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입원 며칠 만에 사망시 임상학적 경계성 종양인 췌장의 고형 가유두상 종양 D37.7에 해당하며 췌장암 C25에는 해당하지 않는지 여부에 대하여 창원지법 통영지원 2019가단28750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초사실에 따르면 피보험자는 2006년경 암보험을 가입하였습니다. 2019년경 병원에 9일간 입원 치료 중 간부전으로 사망하였습니다. 임상의는 혈액검사 및 영상학적 검사를 기초로 췌장의 고형 가유두상 종양 D37.7로 임상학적 진단하였습니다. 망인의 사망으로 조직학 검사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당해 약관에서는 암의 진단 확정은 병리 전문의가 조직검사 현미경 소견 기초로 한다라고 적시되어 있고, 다만 이러한 조직검사가 불가능할 때에는 임상학적 진단을 추가 보충할 수 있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살펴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망인은 임상학적으로 고형 가유두상 종양에 확진된 것으로 볼 수 있다라고 판시하였습니다. 판례 지적 가 아래 관련 사례에 의하면 2000년판, 2010년판 세계보건기구 WHO의 ICD 분류 기준과 이를 인용하고 있으며 당해 약관의 암 분류 기준으로 삼고 있는 한국표준질병 사인분류 KCD 신생물의 형태 분류에서는 고형 가유두상 종양은 경계성 종양 D37.7 형태학적 분류코드 /1, 고형 가유두상 암종은 악성종양 C25 형태학적 분류코드는 /3로 각 구분하고 있고, 반면 고형 가유두상 종양에 대하여 2017년판 미국 암위원회의 분류기준, 2014년판 한국표준질병 사인분류 KCD 질병코딩 지침서의 분류는 양성, 경계성, 악성 등의 구분이 없이 공히 형태학적 분류코드 /3 악성종양으로 분류하고 있는 바, 이처럼 고형 가유두상 종양에 대하여 약관 조항이 객관적으로 다의적으로 해석되고 그 뜻이 명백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보험자에게 불리하게, 계약자 등에게 유리하게 해석하여야 한다는 작성자 불이익 원칙에 따라 당해 피보험자의 병리로부터 진단받은 고형 가유두상 종양 D37.7은 당해 약관에서 규정한 췌장암 C25에 해당한다고 할 것이다. 나 또한 일반적으로 피보험자가 임상학적 암 진단을 받은 뒤 수술을 거쳐 조직검사 등 병리학적 진단을 받을 겨를이 없이 사망하거나 수술을 받을 수 없는 신체 상태에서 짧은 기간 만에 사망한 경우로서, 즉 당해 약관에서 병리학적 진단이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경우에 비로소 임상학적 암 진단을 용인하므로 애당초 수익자 측이 임상의사의 범위에서 이탈한 질병 코딩에 머물지 않고 위에서 언급한 법리에 따른 임상학적 악성종양 진단을 주장하지 않고 오로지 임상학적 경계성 종양만을 주장한 것에 대하여 필자는 심히 유감이다. 관련 사례 우리 강의 250회 참고하세요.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